작별을 한 다음에 배를 타고 고스로, 그리고 로도로, 그리고 바다라로, 그리고 베니게로 가는 배를 만나서 탔습니다. 그리고는 수리아를 향하여서 두로에 상륙을 하였고 짐을 풀었습니다. 거기서는 제자들을 찾아갔습니다. 일주일을 함께 머물고 그 제자들이 성령의 감동을 받고서 어, 바울에게 예루살렘으로는 올라가지 말아라 라고 하는 어, 권면을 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어느 지역은 그냥 지나쳐 가고요. 어느 지역은 이렇게 때로는 뭐 이틀, 때로는 일주일 이렇게 머물기도 합니다. 물론 이제 그곳에 제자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제자들과 깊은 친분관계를 맺었던 곳에서는 또 성령의 인도함을 받은 제자들로 말미암아 예루살렘에 들어가지 말라라고 하는 권면을 듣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그 권면을 듣고 난 다음에 무리들의 환송을 받고서는 역시 에베소 그 장로들과 함께 기도했던 것처럼 오 절 말씀에 보니까 우리가 바닷가에서 무릎을 꿇어 기도하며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서로 작별한 다음에 배, 배에 오르고 그들은 집으로 돌아갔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예루살렘으로 가고자 하는 바울의 그런 계획을 알기 때문에 함께 같이 가도 좋을 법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어, 바울이 혼자 그냥 떠납니다. 그래서 본문에 보면 성령의 감동을 받아서 말, 말씀을 전하는 사람도 있지만 그러나 또 사명을 감당해야 할 사람은 또 바, 바울이기 때문에 바울이 홀로 또 떠나게 하는구나 라는 생각을 해보니까 한편으로 보면 좀 매정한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니까 왜냐하면 사명을 받은 사람이 바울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사명을 받았기 때문에 그들은 그들대로 머물러서 성령의 감동을 받았, 받았던 사람들이니까 그 지역에서 자신들에게 주어져 있는 사명을 감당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함께 가라고 아마 성령이 말씀하셨으면 함께 떠나갔을 것 같습니다. 근데 그렇지 아니하고 어, 바울이 어떤 어려움을 겪을 것인가, 환난을 당할 것인가, 그 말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그 말씀을 전하고는 일주일 동안 함께 머물면서 함께 같이 기도하면서 그런 시간들을 보냈으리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저는 이 본문의 말씀을 보면서 그 뒤에도 그렇지만 아, 그때도 예언하는 사람들이 있었고 뒤에 또 물론 나옵니다. 가이사랴에 갔을 때에도 전도자 빌립의 딸들이 있는데 그 딸들이 시집도 안 가고 그렇게 에, 집에 머물면서 어, 그들도 또한 성령에 충만하여서 예언하는 어, 자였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들이 함께 그렇게 에, 다 바울로 하여금 에, 어려움을 당할 것이다 라는 말씀을 다 그렇게 하십니다. 그러니까 성령이 한 마음으로 어, 바울의 당할 어려움을 다 가르쳐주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그들의 권면을 뿌리친 채 예루살렘으로 달려가는 바울의 모습을 성경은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십일 절 말씀에 아가보의, 아가보라고 하는 사람은 유대로부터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그는 구체적으로 어떤 말씀을 하셨는지를 예, 기록했는데요. 어, 바울의 띠를 가져다가 자기 수족을 잡아매고 말하기를 성령이 말씀하시되 예루살렘에서 유대인들이 이같이 이 띠 인자를 결박하여 이방인의 손에 넘겨주리라 라는 어, 말씀을 전합니다. 어, 그러니까 이 이방인의 손에 넘겨주리라는 말씀은 예, 로마에 예, 예, 호송이 돼서 매어서 가게 될 것이다라고 하는 말씀을 전한 거죠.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아, 바울이 어떻게 될 것인지를 어, 바울은 어, 더 확실하게 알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리고는 그 사람들과 더불어서 그 사람들과 어, 이제 마지막 작별 인사를 할 때 많이 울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랬더니 어찌하여 울어 네 마음을 상하게 하느냐. 나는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결박당할 뿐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죽을 것도 각오하였노라 이렇게 말합니다. 아, 뭐 그렇게 붙잡혀가는 것 그뿐만 아니라 그래서 감옥에 들어가는 것 그뿐만 아니라 나는 죽을 것도 각오하고 있다. 그러니 나는 걱정하지 말아라 라고 하는 그런 그 마지막 권면에 대해서도 받지 않, 않는 바울의 모습을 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주의 뜻대로 이루어지이다 하고 그쳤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끝까지 무엇을 따랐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따르는 삶을 살았습니다. 바울은 성령의 감동을 따라서 어, 살아갔습니다. 수요일 날도 말씀을 함께 나눴던 것처럼 우리가 무엇을 향하여서 어, 어떻게 살 것인가 라고 하는 것에 대하여서 어, 기도하거나 또 우리가 꿈을 꿀 때 내가 꿈꾸는 것을 놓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도 좋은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 자체는 나쁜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더, 더 좋은 것은 하나님께 어떻게 해야 합니까? 라고 하는 질문을 하는 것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성령이 우리에게 인도하시는 대로 우리의, 우리의 삶의 방향을 잡고 가는 것, 그것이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자기 의지보다는 성령의 말씀하심을 더 순종하며 따라가는 것이 중요하고 필요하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내 의지와는 관계없이 성령이 나를 어떻게 이끄시는가. 물론 성령은 우리의 의지를 뭐 거의 뭐 전혀 그 말도 안 되는 내 의지와 전혀 다른 것을 이끌어 가시는 뭐 비인격적인 분은 아니시니까 어, 우리가 성령이 이끄시는데 아, 전혀 그거는 어떻게 할 수가 없겠어요. 나는 못 따르겠어요. 이러는 것을 어, 성령이 우리를 그렇게 인도하실까? 그러진 않는다고 봐요. 왜냐하면 인격적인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아주 원하지 않는데 그걸 일부러 억지로 끌고 가시는 하나님은 아니라고 보거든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의지 안에서 우리 의지를 어떻게 하나님 앞에 순종하며 나아갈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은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고난이 있다는 것을 성령이 가르쳐 주셨을 때에도 분명히 어렵다, 힘들다, 어쩌면 죽을지도 모른다 라고 하는 말씀을 미리 가르쳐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제 바울은 그 말씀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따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의 기준은 어떤 것이어야 하는가? 우리의 삶의 방향을 놓고 기도할 때 무엇을 놓고 기도해야 되는가? 안전을 놓고 기도할 것인가? 아니면 주님의 이름을 위하여 기도할 것인가? 라고 하는 선택의 여지가 있을 때 무엇을 선택할 것인가? 또한 물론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선택하시는지 하나님 그것을 무시하지 아니하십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선택에 대하여서 어, 결과는 모르지만 그러나 선택한 것을 하나님은요 다 자유로 맡기시는 거지 억지로 하지 아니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선악과 먹으면 어떻게 되는지 아심에도 불구하고요, 그냥 맡기셨잖아요. 그 뭐냐면 인간의 의지를 그만큼 자유의지를 귀중하게 여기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귀중하게 여기되 에, 결과는 책임을 져야 되는 거죠. 왜냐하면 의지를 꺾지 아니하시되 그러나 그 책임에 대해서는 어, 결정한 사람이 결정하는 그, 또 받는 거죠. 그거를까지도 내가 이렇게 선택했으니 이것까지도 다 책임져 주세요. 이거는, 그거는 어떻게 보면 너무 자기중심적으로 하나님을 움직이려고 하는 거니까 그거는 어, 하나님께 너무 그 하나님을 부리는 것처럼 보여지는 거고, 그게 아니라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으려면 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 의지대로 사는 것에 대해서는 책임이 예, 따르는 거죠. 어, 따라서 우리가 어떻게 무엇을 따를 것인가, 안전을 따를 것이냐, 아니면 주님의 이름을 위하여 살 것인가 라고 하는 결정이 있을 때 여러분 어떤 것을 따를 것인가 어, 결정하시기를 바라고 지혜 있는 결정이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나 무엇보다도 그 고난 속에서도 어려움 가운데도 성령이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무엇을 결정하던 그 결정 속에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을 놓치지 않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어찌 보면 유리한 환경, 어찌 보면 더 좋은 조건을 놓고 어, 선택하기보다는 주님이 원하시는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라고 하는 그 기도를 드렸던 저들과 같이 주님의 뜻을 위해서 구하시는 귀한 은혜가 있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때로는 우리가 우리의 안전을 위하여서, 우리의 유리한 환경을 위하여서 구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바울의 모습을 보며 예수님의 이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걸어갔던 것처럼 우리의 삶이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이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